어, 안녕하세요. 어, 똑손티비 똑손입니다. 자, 제가 오늘 온 곳은 해운대에 위치한 부산 코리아 랩이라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컨텐츠 코리아, 그러니까 부산 컨텐츠 코리아 랩. 어, 이제 대여를 해주는데, 어, 일단 여기가 무료라 그러네요. 저는 당연히 대여를 해주기 때문에 대여비가 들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지금 무료로 지금 이제 시민들, 그러니까 영상 제작하시는 분들에게 제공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가 있다는 걸 몰랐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 지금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자 지금 여기 왔습니다. 자, 지금 저 뒤, 제 뒤쪽으로 보면 저기 이제 거꾸로 보이긴 하는데 저 코리아 랩이라고 보일 거예요. 자, 여기가 지금 컨텐츠 스튜디오라 해서 어 이제 부산 코리아 랩 컨텐츠 스튜디오입니다. 여기는 지금 해운대 위치해 있고 지금 현재 제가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주차는 삼십 분 하는 곳이 주차장으로 연결되어 있는 곳인데요. 어, 주차장은 삼십 분은 무료이고 삼십 분 이후부터는 돈을 낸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는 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어, 크리에이터 스튜디오라고 되어 있고요. 지금 여기 보면은 이제 젊은이들이 아무래도 이용을 많이 하겠죠. 그러니까 이제 젊은이들 감각에 맞게 굉장히 세련 보면 여기는 편집실입니다. 편집실. 자, 이제 편집실인데 여기 보면 편집을 하려면 당연히 컴퓨터가 있어야겠죠. 어, 컴퓨터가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고요. 시간 우리 실방하는 분들 많이 보셨잖아요. 그러니까 실시간 이제 스트리밍하는 이제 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오니까 이렇게 지금 어 마이크, 어, 예, 마이크 있죠, 마이크. 지금 아, 아 이렇게 얘기하는 마이크, 마이크 있습니다. 아, 아, 하나 둘, 하나 둘. 어, 지금 안 켜져. <laughs> 그리고 여기 지금 보면은 음향 있잖아요. 음향기기 올리고 내리고 쪼는 거, 볼륨 조절하는 거 있습니다. 그리고 컴퓨터가 여기 지금 보면은 두 대가 있어요. 두 대가. 컴퓨터가 지금 두 대가 있고요. 그리고 저기 보면은 조명, 어, 이제 우리 예쁘게 이제 보여주는 이제 조, 어, 여기 지금 오면은 이걸 다 쓸 수는 있는데 여기서 가르쳐 준 사람은 없다고 해요. 그러니까는 이걸 제가 알아서 그냥 터덜하든지 뭐 누. 자, 여기 봐봐요. 여기는 있잖아요. 여기는 이제 아주 편하게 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이제 소파랑 그리고 짜자짜잔 뒤에는 이제 이렇게 칠판이 이렇게 돼 있어. 그러니까 뭔가 가르치려고 하거나 뭔가 교육을 하려고 할 때 그때 이제 여기 이 공간을 이용을 하면 되는 거지. 어, 그러니까 여러 큰 사람들이 다 이제 컨텐츠가 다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컨텐츠에 맞게 이렇게 방이 좀 이렇게 다 다양하게 다양하게 꾸며져 있으니까 그 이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여기서 나는 이제 뭘 할까? 여러분 여기서 한번 보. 자, 여기 보면은 제가 구독, 좋아요 써놨죠? 자, 여기 한 번 더 삥 둘러보고 갈게요. 어, 이제 여기를 이제 이 공간을 제가 알았으니까 여기는 예약만 하면은 무료로 무상으로 다 이제 쓸 수가 있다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앞으로 여기를 부산 오게 되면 이제 부산 해운대 위치에 있으니까 자주 이용할 것 같아요.
그 기자 자격증을 딴 거예요, 제가.
자, 여기는 지금 선생님이
비자를 딴, 비자 자격증 땄는데 제가 왜 이 컨텐츠가 왜 이 영상을 만들게 됐냐면
선생님이 지금 이제 컨설팅 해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뿜뿜언니 컨설팅 받고 있어요.
네.
저도 받았어.
비자니까 글을 써야 되잖아요.
자, 여기 이 방도
네네.
글을 써갖고 그거 그 카드 리스트 같은 거 써서 보내줘요.
좋죠? 어... 네, 안녕하세요. 부산 해운대 어, 부산 콘텐츠 코리아 랩입니까, 쌤?
네.
예, 예. 우리 이제 그 유튜브 하시는 분들, 크리에이터들을 위한 교육 과정에 있어서 제가 이번 주 화, 수, 목, 금, 어, 총 우리가 사 일이죠. 총 사 일을 제가 이렇게 수업을 했습니다. 오늘 수료를 했는데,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네, 우리 선생님 잘생겼죠? 우리 선생님, 이게 언제적부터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까? 이런 교육이?
어, 저희가 이제 콘텐츠 코리아 랩에서는요, 한 이천십칠 년도부터 이제 이 크리에이터 교육이 시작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아, 언제쯤 이렇게 또 일정이 잡힐까요?
그런데, 아, 근데 보통 일 년에 두 번씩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어요.
네네네네.
여름, 겨울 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 서면 쪽에서, 서면 쪽에서 한 번 더 이게 크리에이터 관련된 수업이 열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네. 아, 그래.
주로 이제 부산에 계신 분들은 이제 부산 콘텐츠 코리아 랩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요, 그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클릭 이슈 부분으로 들어가시면은,
네네. 네네. 아, 고생 많으셨고요. 우리 조만간 또 만나요, 선생님.
네.
또 만나요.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어, 이 봐봐, 이 봐봐. 우리 또 뿜뿜 언니가 있잖아.
<laughs> 센스.
센스 짱, 센스 짱.
네, 잘 먹겠습니다.
쌤.
센스 짱.
초콜릿 발렌타인 여자친구한테 받아야 되는데, 예.
네. <laughs> 아, 네.
진짜 여친 있으시죠?
있다 그랬어요.
네, 있습니다.
<laughs> 예.
<laughs> 우리 쌤 여친 있답니다. 우리 또 민...